이번 시간에는 4차시입니다. 교과서 58에서 59쪽이고요. 태양계 행성은 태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에서 행성까지의 거리. 먼저 1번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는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예요. 이건 상식이야, 상식. 기억해둬. 1억 5천만 킬로미터. 어우, 뭔지 모르지만 엄청 멀구나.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2번 지구에서 태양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1시간에 4km를 걸어서 뚜벅뚜벅 걸어서 간다면 1시간에 그러면은 약 4300년이 걸려요. 4300년. 어이구. 보통 사람이 요새 100세 시대라 그래서 사람이 100년을 사는데 43번 살아야겠죠. 그래야지 태양까지 갈 수 있어. 엄청 오래 걸리는 시간이죠. 1시간에 걸어서는 4km 가는데 1시간에 고속열차를 타면 300km를 가는 고속열차를 타고 가면 약 57년이 걸려요. KTX 뭐 이런 고속열차를 타고 가도 57년이나 타고 가야 돼. 거의 반평생 이상을 타고 가야지 태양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멀리 있어, 태양은. 1시간에 900km를 가는 비행기를 타고 가면 약 19년이 걸려요. 이거 외울 필요 없어요. 이것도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아, 멀리 있구나. 엄청 멀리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를 1로 보았을 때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여기 태양이 있으면 여기 지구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1로 보는 거예요. 1로. 1로 보았을 때 태양에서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를 알아볼 거예요. 잠깐 위로 올리고 색깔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바꿔서, 자, 여기 보면 여기 수성, 금성, 지구, 화성, 그리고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이렇게 태양을 기준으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되게 붙어 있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여기서부터 태양에서부터 지구까지의 거리를 여기를 1로 보는 거예요. 1로. 여기를 1로 봤어. 그러면은 태양에서부터 수성까지의 거리는, 여기 수성까지의 거리는 몇이냐 하면 0.4예요. 0.4 정도. 태양에서부터 금성까지의 거리는 몇이냐 하면 얘는 0.7 정도 됩니다. 지구까지의 거리는 몇이라 그랬어? 1이라 그랬잖아. 그렇죠? 태양에서 화성까지의 거리는 어떻게 되냐면 태양에서부터 이렇게 화성까지의 거리는 약 1.5예요. 1.5. 1.5. 그런데 태양에서부터 목성까지의 거리는 얼만큼 머냐? 굉장히 멉니다. 목성까지의 거리는 5.2 정도 돼요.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의 5배가 넘어. 오, 엄청 크죠? 토성은 이렇게 태양에서 토성까지의 거리는 9.6이에요. 9.6. 어우, 지구보다 9배가 넘네요. 거리가. 그러면은 태양에서 천왕성까지의 거리는 몇이냐? 천왕성까지의 거리는 19.1이에요. 19배가 넘는 거죠. 태양에서 해왕성까지의 거리는, 여기까지의 거리는 몇이냐 하면 30배가, 30배. 어이구. 그럼 몇 년이야? 엄청 오래 걸린다는 얘기죠? 걸어갔을 때 4300년이 걸리는데 이거에 30배야. 그러면은, 어휴, 곱셈도 안 돼. 너무, 너무 많아. 자, 이렇게 해서 태양의 상대적인 거리를 우리는 확인을 해봤어요. 이걸 이제 실험을 통해서 진짜, 아, 잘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 싶어도 실험을 통해서 또 확인을 또 해보겠죠, 우리는. 탐구활동, 태양에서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 비교. 교실이나 복도에서 태양의 위치를 정하고, 이렇게 교실이나 복도에서 태양이 여기 태양의 위치를 정하고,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를 두루마리 휴지 한 칸으로 정했을 때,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를 두루마리 한 칸으로 정했대. 위에서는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를 숫자 1로 정했지? 여기서는 두루마리 한 칸으로 정했을 때, 태양에서 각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에 맞게 두루마리 휴지를 자르고, 자른 두루마리 휴지의 한쪽 끝을 태양의 위치에 맞추어 다른 쪽 끝에 행성 크기 비교 모형을 놓은 뒤 셀로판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태양에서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를 비교하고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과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과 멀리 있는 행성으로 분류해 봅시다. 자, 여기 그러면 태양이 여기 이렇게 있어. 태양. 두루마리 휴지 한 칸을 이렇게 했어. 두루마리 휴지 한 칸. 그럼 여기에 끝에 지구가 있겠죠. 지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에는 뭐가 있어? 수성이 있을 거야. 수성. 그 다음에 금성이 있겠지. 금성. 그 다음에 지구 뒤에 화성이 있을 거야. 화성. 화성이 있을 거고, 저 멀리 수성, 태양부터 지구까지 한 칸까지를 몇 배? 5배. 5배 정도 한 게 여기에 목성이 있겠지. 목성.
목성. 여기에 이번에는 9배 정도로 한 개, 9칸 한 개, 거기에 토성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쭉 해보는 거야. 이해되셨죠? 태양에서 각 행성까지 거리를 두루마리로 나타내면 이렇게 돼요. 수성은 0.4, 0.7, 지구는 1.0, 화성은 1.5, 목성은 5.2, 이렇게 쭉 이렇게 돼요. 이거 외워야 되나요? 아니요. 이거 값 외울 필요 없어. 선생님도 외우고 있지 않아. 이건 외울 필요 없고 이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과 멀리 있는 행성으로 분류해보기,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은 뭐야? 수성, 금성이라 그랬지. 태양에서 지구보다 멀리 있는 행성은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다. 가까이 있는 행성을 외우고 나머지는 멀리 있다고 기억하면 되겠죠. 자, 생각해보기. 태양에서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를 보고 알 수 있는 특징은 무엇일까요? 일단 수성, 금성, 지구, 화성과 같은 행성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과 같은 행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태양에 가까이 있습니다. 앞에 있는 태양에 가까이 있는 4개는 뒤에 있는 4개 행성보다 상대적으로 태양에 가까이 있어. 위에 그림에서 잠깐 봤듯이 얘는 엄청 붙어 있잖아, 4개. 그렇죠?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태양에 아주 가까이 붙어 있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기억할 수 있겠고요. 태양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행성 사이의 거리도 멀어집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수성은 태양에 가깝잖아. 해왕성은 태양에서 가장 멀지? 요건 너무 작으니까 여기서 보면은 수성과 금성과 수성과 금성 사이, 금성과 지구 사이, 지구와 화성 사이, 그리고 화성과 목성 사이, 목성과 토성 사이, 토성과 천왕성 사이, 천왕성과 해왕성 사이, 이 거리가 멀어질수록 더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더 멀어진다는 얘기예요. 이 말이. 다시 읽어봅니다. 태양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행성 사이의 거리도 멀어진다는 거, 더 벌어진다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